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스페셜 패키지 미션들 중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 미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말씀드릴 미션은 트래키파이를 이용한 미션입니다. 처음 스페셜 패키지 하시는 분들은 트래키파이 사용하셨을 때 포인트가 여러 개가 나와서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여기저기 다 돌아다녔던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There's the boss.
<laughs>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laughs> 근데 방법만 아시면은 음, 엄청 쉽습니다. 우선 일단 미션을 받으셨으면은 이동수단을 타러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패키지를 하실 때 버자드, 뭐 혹은 디럭소, 스러스터 뭐 등등 여러 가지를 이용하실 텐데요.
You do know that I've got two degrees, both in finance.
어, 기본적으로 버자드를 제일 많이 이용하시고요.
Hi there. What can I do for you? You got a nice fleet, boss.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제 디럭소나 스러스터를 병행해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Your personal vehicle is being brought up now.
어, 디럭소 같은 경우는 바다에 뜨는 미션 할 때 정말 편하고요. 어, 스러스터 같은 경우는 버자드랑 되게 비슷해요. 속도도 비슷하고 미사일 이제 유도탄 발사하는 것도 비슷한데 이제 프로펠러가 없다 보니까 좁은 곳을 이제 들어갈 때 좀 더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You got the pick.
음, 비교를 해보시고 없으신 분들은 지인분들한테 한번 빌려서 한번 타서 이용을 해보시고 뭐 괜찮다 싶으시면은 하나 이제 장만하시는 것도 좋은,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우선 포인트로 빠르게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트래키파이를 이용한 미션의 경우는 포인트에 도착했을 때 스페셜 패키지가 도난을 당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핸드폰을 여시고 트래키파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제일 마지막에 뜨는 포인트 보셨나요? 제가 다시 한번 껐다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뜨는 포인트 확인하셨나요? 저게 스페셜 패키지가 있는 곳입니다. 포인트 여러 개 뜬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일 마지막에 뜨는 곳으로 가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은 핸드폰을 껐다가 다시 켰잖아요. 처음에 트래키파이를 사용하셨을 때 포인트를 못 보신 분들, 어, 못 봤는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껐다가 다시 한번 작동시키시면은 포인트를 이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은 제가 이제 좀 실수를 해서 이제 차량이 도망을 가는 상황인데, 요럴 때는 주변에 빨라 보이는 차를 훔치신 다음에 빠르게 따라 붙어 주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한번 걸렸다라고 인지를 하게 되면은 도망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그러면은 좀 느린 차로는 따라잡기도 힘들고요. 점점 더 시간도 오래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하셨을 경우에는 빠른 차를 소환하시던 뭐 주변에 빨라 보이는 차를 뺏으시던 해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요 스페셜 패키지를 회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차량도 회수를 했으니 창고로 빠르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창고로 집어넣게 되면은 미션은 완료가 되게 됩니다. 방법을 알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 미션의 경우는 Trackify를 사용하는 미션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되면 누군가가 제 스페셜 패키지를 가져갔다는 멘트와 동시에 미니맵에 스페셜 패키지가 갑자기 많아질 거예요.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제일 마지막까지 깜빡이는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보셨나요? 지금 제 바로 옆에가 제일 마지막까지 깜빡였는데 요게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멀리 가실 필요 없습니다. 미니맵을 바로 확장시키시면 돼요. Z키 누르셔서 미니맵을 바로 크게 하신 다음에 제일 마지막까지 깜빡이는 곳을 찾으시고 그곳으로 가셔서 바로 뺏으시면 됩니다. 근데 단 한 가지 Trackify랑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Trackify는 못 봤으면은 껐다가 다시 키면은 확인이 가능한데 얘는 한번 놓치면 끝이에요. 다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않게 끝까지 이제 깜빡이는 곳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 바로 그곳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못 보셨다. 그럼 어쩔 수 없습니다. 전체 다 돌아보고 찾으셔야 될 거예요. 네, 이제 도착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rackify랑 되게 비슷한 미션이긴 한데 실수를 하게 되면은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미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미션의 경우는 경찰차가 나오는 미션입니다. 어, 요 미션의 경우는 실수를 하게 되면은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릴 수 있는 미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버자드를 이용을 해서 포인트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I'm here for you, boss. one hundred percent.
가장 일반적으로 버자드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어, 버자드를 이용해서 클리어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동수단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구루마를 타시게 되거나 뭐 이러면은 좀 더 수월할 수 있는 미션이긴 한데 어, 기본적으로 헬기를 많이 이용하시니까 헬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인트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You got the pickup point.
네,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경찰이 제 스페셜 패키지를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요 경찰차의 경우는 앞유리가 방탄유리입니다. 그래서 에이알이나 기본적 권총이나 요런 걸로는 경찰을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미니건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미니건을 사용하실 때 한 사 초 정도 앞유리에다 쏘시면 됩니다. 보셨나요? 한 사 초 정도 쓰니까, 쏘니까 경찰들이 차에서 내리게 되죠. 요거 권총으로 요 차를 쐈을 경우에는 바로 경찰들이 차를 돌립니다. 그리고 되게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하게 되죠. 저희는 지금 헬기를 타고 갔는데 얘 차를 타고 엄청 빨리 도망을 갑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주변에 시민 차들 중에 빨라 보이는 차 안 보이시죠? 요러면은 따라잡기가 정말 힘들어져요. 이 경찰차가 도망을 한번 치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운전석 쪽에서 옆유리 있죠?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제 보이는 옆유리를 통해서만 경찰을 처리할 수가 있는데 앞유리는 진짜 웬만큼 총을 쏘지 않는 이상 잘 깨지지도 않아요. 방탄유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미션의 경우는 도착해서 앞쪽에서 앞유리를 미니건으로 사 초 정도 쏴주시고요. 그러면 경찰이 내리는데 그때 경찰을 빠르게 처리하고 훔쳐가지고 오면 됩니다. 얘가 도망을 가기 시작하면 진짜 어려워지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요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It's expensive.
But the margins are better than the normal stuff. You want to move on it? Come back to the office to make the deal.
방금 비서한테 전화 온 내용을 보셨나요? 요게 스페셜 패키지 중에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단가가 제일 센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요거 전화 오게 되면은 바로 오피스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앞부분이 조금 잘렸는데요. 어, 제일 처음에 비서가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흥미로운 건수가 있습니다 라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요 전화가 왔다 하면은 무조건 오피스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아쉽게도 요 전화는 공개 세션이나 초대 세션 구분을 안 하고 오게 됩니다. 초대 세션에 계실 때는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하셔야 되지만, 오피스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포기를 하셔야 되지만, 공개 세션에 있으시다면은 요 전화 받자마자 바로 오피스로 달려가시면 됩니다. 오피스 들어가셔서 컴퓨터에 앉게 되시면은 이제 창고를 선택하시고요.
Anything you need, boss.
일 유닛 가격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로그인을 하고요. 자, 저는 스페셜 패키지를 좀 다른 창고에 보관을 하기 때문에 소형으로 들어가면은, 자, 일 유닛, 이 유닛이 아니라 special item이라고 이제 이름이 바뀌어 있죠. 가격은 이만 오천 달러고요. 예, 요거를 바로 가지러 가면 됩니다. 알세공품이네요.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번 미션은 경찰이 잠복해 있는 미션이네요. 요럴 때는 주변 경찰들을 먼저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왜 먼저 정리를 하느냐? 트럭을 탑승을 했을 때 갑자기 경찰이 또 젠이 됩니다. 그러면은 경찰이 주변에 더 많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경찰을 정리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차량을 탑승을 하고 빠르게 이곳을 벗어나시면 됩니다.
이제 창고에 거의 도착을 다 했습니다. 일반 유닛들이랑 단가 차이가 엄청 큽니다. 거의 열 배 가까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는 이 스페셜 패키지 미션은 꼭 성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금전적으로 이득이 생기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십오만 달러라고 표시가 되는데요. 지금 두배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원래 금액은 십이만 오천 달러 정도 될 거예요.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사이 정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스페셜 패키지의 개수가. 어, 다 모아서 파시게 되면은 진짜 중형 창고 하나 파는 금액 정도가 나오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스페셜 패키지는 따로 소형 창고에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가지고 계신 창고에 보관을 하셔서 파시는 게 좋습니다.